포켓TV. 안녕! 우리는 핵인싸 클럽의 서윤, 혜인입니다.
도담, 건영,
와! 예!
금기어 게임이라고 혹시 알아봤어요?
네, 네, 네.
아, 알아. 금지어 알아, 금지어.
네, 알아요. 저희 그거 말, 말 이거 정해가지고 그거 말하지 않고.
맞아요, 맞아요. 그걸 한번 해볼 건데 우리 서로 이제 많이 친해졌잖아.
네, 완전 친해졌죠.
서로가 뭐, 어떤 말을 잘하는지 다 알 것 같아요?
네.
자주 쓰는 말.
네, 네, 네. 어.
쌤, 금지어는 너무 행하니까 금지 행동도 하면 안 돼요? 행동.
자, 그러면 금지어 세 개랑 금지 행동 하나.
네, 아싸.
일단 혜인이 잠깐만 나오세요. 혜인이가 자주 쓰는 말 세 개랑 자주 하는 행동 하나를 써주세요.
이거 진짜 이거는 이거는 우리가 이긴다 백 퍼센트 우리가. 네.
아, 금지어 게임 하겠습니다. 금지어 게임의 주제는 아이돌, 아이돌에 대해서 자유롭게 말 많이 해주세요. 자, 지금부터 할게요. 시작.
언니, 언니들은 좋아하는 아이돌이 뭔지 먼저 말해주시면 돼요. 아니, 저부터 할게요, 그냥. 어, 저, 제가 좋아하는 아이돌은 블랙핑크인데요. 블랙핑크인 이유가 뭐냐면 너무 멋있고 새언니 같은 느낌이 너무 이렇게 약간 인상적이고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춤이 되게 칼군무여서 그래서 그런 걸 버렸어. 다 칼군무여서 되게 재밌었고요. <laughs> 너무 재밌었고요. 어, 배우기도 배우기 어려운데 뭔가 추면 재미있는 느낌? 어? 나 근데 무슨 말을 했지?
아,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아이돌은요. 저는 아이돌을 어 뭐지 한 명만 좋아하는 게 아니라 아, 그 좋아하는 게 아니라 아니, 아, 자, 그 아, 진짜 왜 이렇게 많이 해요?
이 말을 못하겠네.
제가 좋아, 아,
언니 못난이 같아, 얼굴이.
제가 페, 제가 favorite 아이돌은요. 아, 아이돌은 어?
왜 이렇게 많이 맞아?
<laughs> 왜, 왜 이러는 거야 도대체? 일단은 어, 혜인이 말대로 블랙핑크도 좋아하고 트와이스도 좋아하는데 그 여자 아이돌은 좋아하긴 하는
어, 알았다, 알았어.
아.
여자 아이돌은 음. 아!
왜 이렇게 많이 하죠?
여자,
왜 이렇게 많이 하죠?
아, 잠깐만, 알 것 같다.
여자 아이돌 영어로 뭐야?
I D O L L은 왜 favorite 하냐면 일단은 좀 춤도 잘 추고요. <laughs> 춤도 춤도 잘 추고요. 춤도 잘 추고 춤도 아니 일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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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은 일단은요.
아, 이거! 오케이, 알았어.
일단은 일, 그리고 뭐야, 머리가 왜 이렇게 간지? <laughs> 그 예쁘기도 하고요. 예쁘고 춤도 잘 추기도 하고 어, 무대 의상이나 그런 것도 좀 잘 어울리게 입는 것 같, 같, 같기도 하고.
자, 이제 도담이 많이 했으니까 건영이.
제가 좋아하는 아이돌은 제가
아, 근데 건영이 너무 많이. 아, 진짜 이거 그만하자고. 제가 나 무서워.
아이돌은 어 저는 워너원인데요. 왜냐 <laughs> 춤을 잘
뭐지? 내가 여기다 올리면 안 되나?
춤을 잘 춰서이고요. 그리고 또
아, 워너원이요?
뭐야?
옷을 잘 입어요. 그리고 그리고 얼굴이 너무 잘생기고
오. 아, 맞다. 건영.
뭐지?
그리고 노래 잘 부르는 김재환이 노래를 정말 잘 불러서 저는 워너원이 좋은 것 같아요.
아, 저 물어볼 거
아, 예!
저 궁금한 거 있어요.
언니는 어떤 I I B가 favorite?
아이돌.
나는 뭐 남자 아이돌은 다 좋아하는데 다 좋아해요.
아, 그럼 여자 중에서는, 여자 중에서는.
여자 중에서는 음, 요즘에 제일 좋은 건 아이즈원.
네. 네, 알죠. 근데 왜 좋았나요?
아이즈원.
왜 좋아요?
그냥.
아, 언니 언니
음, 아니, 그러니까 춤이랑 그런 거
그냥 진짜.
언니야 언니.
제일 마음, 거 좋아했던 안무가 뭐예요? 그 파트 부분 알려줘요.
아, 왜 자꾸 빨리는 거예요?
다 좋아해요. 다 좋아해요. 네, 진짜 궁금해.
안 돼.
네, 진짜 궁금해.
안 돼.
궁금해요. 그래서 뭔지 궁금해요. 좀. 아, 저 말하던지 안. 제가 말하던지 안. 제가 말하던지 할 거예요.
아, 진짜 그만하라고.
아, 나 진짜 갈 거야, 집에. 아니, 똑같은 거 계속 말을, 말.
워너원이랑 방탄 중에 누가 춤 더 잘 추는 것 같아?
아, 당연히 방탄이 춤을 잘 추죠.
이거 잘못 얘기하면 완전 그거 되는데.
아, 아, 아니, 둘 다 너무 잘 추셔가지고, 추, 둘 다 춤을 너무 잘 추셔서 뭐라고 말할 수가 없어요.
잘 모르겠어?
네, 방탄, 방탄 그 소녀단, 아, 음, <laughs> 소녀단 그, 그 분들도, 어, 너무 제가 팬인데. 아니, 근데 이거 질문 맞아요?
어, 맞아요.
그거에.
그러면 혜인이가 생각하는 가장 가창력 좋은 아이돌은 누구인 것 같아요?
어, 저는 마마무요.
마마무?
아, 저는요, 있잖아요. 그 워너원의 김재원 분이 뭔가 좀 보컬 실력이 <laughs> 좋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렇게 클레오파트라 워너원끼리 하는 걸 봤는데요. 뭔가 좀, 어, 뭐래.
아, 근데 이거 여름에 하면 진짜
아무튼 좀 고음이 잘 올라가셔가지고 김재원님 노래 잘 부르는 것 같아요.
꿀잼 있을 것 같아요.
그 외에 아는 분은요. 제가 아는 분은요. 아무튼 김재원님이 제일 잘하는 것 같아요.
왜요? 왜 저한테요? 제가 무슨 말을 했는데요? 이거야말로? 꿀잼일 것 같다. 근데요, 이거, 이거 차가운 물에다 받아서 겨울에 하면 진짜 추울 것 같아요. 나 저 말하고, 나 저 말하고, 저 말하고 기억났어요. 나 진짜 바본가 봐. 나 왜 이래?
근데요, 있잖아요.
근데 저 머리 좀, 머리 좀 바꿔주실 분 없나요? 아, 진짜 너무 똑똑하지가 않은 것 같아, 나.
아, 나, 내가
나 세 번 맞았어.
나 지금 기억이 정지됐어. 내 정지야, 지금.
힌트, 힌트면 안 되지.
우리 수영장 갔다 왔어요!
서윤이한테 말 조금 시켜봐라.
아, <laughs>
소연, 소연 언니 분량 없단 말이야.
어.
그게 아니라 무서워!
예민하니까 좀 안 무서워. 맞아보면 그냥 익숙해져. 나, 나, 난 맞아가지고.
아, 근데 뭔데요?
아, 예! 피하면 안 되지.
뭔지 알 것 같아?
아, 알 것 같아요.
뭔, 뭔, 뭔 것 같아?
아, 맞. 뭐야?
뭔지 알 것 같아? 그거 아니었어.
아, 근데.
뭐라고?
아, 근데.
아, 도망가면 안 돼.
아,
도망가서 못 맞으면 한 대 얼굴에 정통으로 맞기. 콜? 오케이.
아, 피디님! 저 지금 이것 때문에 오늘 엄마한테 혼날 것 같잖아요.
어? <laughs> 아니야.
아니에요!
어.
저 안 했어요. 이번엔 생각.
똑똑하게 벗어났어.
근데 있잖아. 우리 좋아하는 아이돌 이야기하기로 하지 않았어?
아, 네, 그러면 오늘 아무 말 대잔치.
아니, 아니, 그러니까.
아무 말 대잔치.
아, 맞다.
아무 말 던져 이제 주제 없어. 마지막 일 분을 막 하고 싶은 말.
진짜 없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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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하는 하고 아이돌 하면 안 되죠.
아, 근데
아, 언니들. 와, 진짜.
언니들 근데 진짜 제 금지어 너무 어려운 거 했어요.
저는
아니 어떻게 이렇게 어려운 거 할 수 있어 언니들? 실망이다.
근데 도담이가 제일 제일 어려운 거야. 제일 범위가 넓은 거 걸렸어.
아! 네.
아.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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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선생님, 선생님, 제, 제 거 뭘 것 같아요?
아, 감독님. 아, 감독님. 아, 감독. 아, 아니, 피디님, 피디님. 아, 피디님 있잖아요. 아, 제가 제가.
이제 그만 마지막 구 초, 팔 초, 칠 초.
네. 와, 오늘 너무 재밌었고요. 이제 더 이상
안녕히 계세요. 아, 근데 좋아하는 아이돌에 대해서 이야기를. 아, 근데 얘기하는 게 아니었는데.
뭐야, 오늘 오늘 저희가 엄청 재밌는 아이돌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고 이렇게 얘기를 했었는데요.
아이돌
아, 근데 너무 재밌었고요.
다시는
이런 주작지 맙시다. 저 지금 코에 불.
자, 그러면 금지어게임 여기 어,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박수.
저 근데 제 질문. 피디님도 얼굴 쏘면 안 돼요?
한번 한 번. 맞아요. 한 번씩만. 한 번씩만.
한 번씩 진짜. 솔직히 여러분.
와! 행복해.
한 사람당
한 사람당
이 초씩 한 이 초씩.
그래 그래.
아, 재밌겠다.
아, 근데
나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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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아니, 뒤에서 뒤에서.
잠깐만, 잠깐만.
그만해.
복수해도 되는 거야? 이초 이초. 여러분, 오늘 재밌었나요?
인사력 많이 올리셨나요?
앞으로도 핵인싸 클럽 많이 사랑해주세요.
지금까지
핵인싸 클럽이었습니다. 와!
예! 친구들, 친구들이 많이 쓰는 말 세 가지를 알려주세요.
댓글 달아주시는 분에게는 상품이 있습니다. 지금 바로 댓글 달아주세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포켓TV 구독해주세요.